리코가 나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리코는 반묶음이에요. 이렇게 묶어놨어요. 귀엽나요? <laughs> 근데 얘들아, 내가 귀엽고 예쁜 건 알겠어. 근데 우리 있잖아, 아직 안 끝났어. 니네 정말 그렇게 생각해? 지금만큼은 너네들이 외쳐도 돼. 벗어라! 외쳐도 된다! 벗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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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을까 말까? 벗을까 말까? 벗을까 말까? 벗을까 말까? 아, 근데 정말 이게 달까요? 더 내릴 수 있어. 잠깐만! 이거 지퍼를 내리면 리코의 아래에 바지가 있을까 없을까? 과연 리코는 반쭈를 입었을까? <laughs> 자, 보러 갑시다! 이야! 아, 반쭈는 아니었죠요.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돌핀 팬츠입니다. 아직 다 보여주지 않았어요. 짠! 벗었어, 벗었어! 자, 여러분 보세요! 이렇게 한쪽을 자꾸 흘러내리더라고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엉덩이가 큰 리코는 내가 좋댔어. 아, 그리고 내가 약간 긴장을 해가지고 이게 조금 덥네요, 여러분. 이야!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시에도 여러분 보라고 보여드리는 거지만 어디 보는 거예요? 그런데 보는 거 아니죠? 아무튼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리코 이니셜과 함께 초록색 꽃도 이렇게 달았답니다. 내가 분명 휴방 기간 동안 다른 여자 보지 말라고, 내가 분명 딴 눈 팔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아, 왜 안 지켜? 리코 서운해.
머리인 거잖아. 뭐야? 누나, 아 진짜 여신이야.
너무해. 응?
마이크 끄고 중이다.
응?
식구들도 뭐야?
응? 잘못했어, 안 했어? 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냐고. 서운해. 너무 서운해. 으아! 으아! 이야! 그거 놔줘! 나도 줘! 나 갖고 싶어. <laughs>